오늘 영상은 저희 아파트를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저희가 10월부터 살고 있는 오클라호마 시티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23평입니다. 방은 2개고 화장실도 2개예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부엌이 먼저 보입니다. 저희가 아마존에서 구매한 작은 신발장도 보이네요. 팬트리에 수납이 안 되는 큰 주방 가전들은 다 countertop 위에다 올려뒀고요. 싱크 쪽에는 아무것도 올리고 싶지 않았는데 저게 저의 최선이었습니다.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가장 익숙한 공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여기는 저희 집 문 바로 옆에 있는 신발장 공간인데요. 저희는 신발장으로 사용하지 않고 매트랑 설탕이 신발, 옷, 리드줄, 우산 같은 걸 보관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이렇게 아마존에서 구매해서 바로 신고 나갈 수 있도록 구비해두었고요. 지금 보이는 공간은 팬트리예요. 작은 주방 가전들을 보관하고요. 쌀이랑 설탕이 사료, 그리고 여러 가지 식재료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것들도 있고요. 오븐에 들어가는 트레이, 김치 만들 때 쓰는 볼, 얼마 전에 언박싱 영상에서 보여드린 한국 간식들도 보이네요. 보이는 종이봉투는 양파랑 감자를 보관하는 용도로 쓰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청소용품도 넣어놨습니다. 왼쪽부터 에어프라이어, 전기 주전자, 커피팟, 가운데는 전기레인지랑 오븐, 위에는 전자레인지, 오른쪽에 밥솥, 쌀통 이렇게 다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레인지, 오븐, 전자레인지, 냉장고 다 아파트 옵션이고요. 한국에서는 싱크가 이렇게 아일랜드로 떨어져 있는 건 잘 보지 못한 구조인 것 같은데 미국 아파트 투어해보니까 기본적인 것 같더라고요. 2017년에 만들어진 아파트라 비교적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싱크대 아래에서 냄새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싱크 덮개 구매해서 잘 사용하고 있고 오른쪽에는 음식물 분쇄기가 있어서 이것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언니들이 사용하시는 스크럽데이도 정말 잘 쓰고 있어요. 행주는 오일팜이고 세제랑 핸드 솝은 월마트에서 구매했어요. 식기세척기도 아파트 옵션이고요. 한국에서 저는 countertop 위에 올리는 동양매직 6인용을 당근에서 쓰다가 이렇게 큰 사이즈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식기세척기 세제는 코스트코에서 구매했습니다. 이 설탕이 식기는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주문 제작해서 잘 쓰다가 미국 올 때 뽁뽁이 칠갑해서 잘 가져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부부가 밥 먹고 일하고 TV 보고 노는 거실이고요. TV랑 TV장은 텍사스로 이직하는 교회 동생한테 무빙 세일로 싸게 구매해서 잘 보고 있고, 테이블이랑 의자는 저희를 많이 도와주셨던 권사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에서 여분으로 남아있던 테이블을 주셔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최대한 짐을 늘리지 않으면서 설탕이도 보호하고 저희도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해뒀고요. 샌안토니오 가서는 꼭 소파를 살 겁니다. 설탕이도 뒷다리가 약해서 처음에 이사와서 많이 미끄러워하더라고요. 고민하다가 이렇게 바닥에 설탕이 다니는 통로에만 매트를 깔아보기로 했고 아마존에서 2세트 구매해서 이렇게 깔았습니다. 설탕이 침대는 월마트에서 구매했고요. 월마트에 강아지용품 PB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 제품이 생각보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거실에서 바로 보이는 저희 집 메인 화장실입니다. 건식으로 잘 사용하고 있고 샤워기, 샤워기줄, 샤워기 홀더 다 한국에서 사와서 이사 오자마자 갈아 끼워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변기 위에는 설탕이 바디 클렌저고 저희 집은 미국식으로 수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면대 카운터에 화장품 올려놓고 화장대로도 사용하고 있고요. 치약, 칫솔, 남편 면도기, 그리고 렌즈통까지 다 올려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폼클렌징이랑 핸드 솝 아래에 비누 받침대 올려서 물이 잘 마를 수 있도록 해놨고요. 한국에서 제발 건식으로 화장실 쓰는 게 소원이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락스 냄새 맡아가면서 물 청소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만족하면서 화장실 건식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짐 보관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입니다. 해가 잘 들어와서 공부방이랑 편집방으로 쓰고 싶었는데 지금은 샌안토니오 이사를 위해서 짐 보관방으로 쓰고 있고 건조기에 넣으면 안 되는 빨래들 여기서 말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편 옷장이고 남편이 알아서 정리 착착해서 사용하고 있어서 아주 깔끔합니다. 저기 외투 주머니에 손 넣어둔 거 보이시나요? 정말 깔끔쟁이랑 살고 있습니다. 옷이 이거밖에 없는 건 아니고 이사 가려고 많이 정리해놔서 안 보이는 거예요. 바로 맞은편에 안방이 있어요. 거의 크기가 비슷한데 화장실이 붙어있어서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침대만 두고 진짜 침실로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제 옷장이 있는데 제 옷장은 남편 옷장처럼 깔끔하지 않아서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여기는 저만 사용하는 안방 화장실인데요. 수납장도 없고 정말 작아서 진짜 보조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샤워기 여러 대 사왔는데 또 바꾸기 귀찮아서 그냥 샤워도 메인 화장실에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방에서 나오면 바로 저 문이 세탁실이에요. 문을 열어보면은 위에가 건조기고 아래가 세탁기예요. 문 닫으면 진짜 소리가 거의 안 나요. 끝났다고 알림음 안 나면 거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리고 그 바로 맞은편에 세탁 세제 보관하고 있습니다. 세탁 바구니는 아마존에서 정말 엄선해서 <laughs> 샀습니다. 세 번째 칸에는 운동 갈 때 쓰는 가방이랑 남편 머리 자를 때 쓰는 커트보, 그리고 이거는 라버리 얼룩 제거제예요. 이거는 건조기 시트예요.
두 번째 칸에는 드라이버, 빨래집게, 그리고 청소용품입니다. 클로록스.
미국에서 모든 아파트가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아파트는 1층에서 문이 자동으로 잠겨요. 왔다 갔다 할 때는 조금 불편해도 안전을 위해서는 조금 안심이 되고 여기는 다른 미국 지역보다는 조금 더 시골이고 범죄율도 높지 않아서 좀 더 안심되는 부분도 있어요. 히터가 모든 방이랑 화장실, 거실에서 나와서 조금 전기세가 걱정이 되긴 하는데 화장실도 따뜻해서 좋고요. 팬트리가 있는 것도 좋고 저희 동은 아파트 다른 동에 비해서 해도 잘 들어와서 정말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었는데 이제 소파도 사고 책상도 사고 침대 프레임도 사서 인테리어도 싹 해볼까 했는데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서 조금 당황스럽기는 한데 <laughs> 그래서 급하게 랜선 집들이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미국 오클라호마의 오클라호마 시티에 위치한 23평 방 2개, 화장실 2개의 아파트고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 월세는 1,400불 정도입니다. 인터넷 사용료, 전기세는 별도로 내고 있고 전기세는 평균 70에서 90 정도 내고 있는데 이번 달 한파 때문에 하루 종일 히터를 틀어서 다음 달이 너무 두려워요. <laughs> 월 렌탈료는 1,344불인데 저희는 설탕이가 있어서 25불 pet fee 내고요. 공동구역 관리비 등등 해가지고 40불 정도 더 내는 게 있어서 1,400불 정도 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방 2개, 화장실 2개인데 1,400불이면 엄청 엄청 싼 거예요. 저희는 이제 샌안토니오 이사 가려고 샌안토니오 아파트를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 거기는 여기 오클라호마보다 훨씬 대도시거든요. 그래서 방 1개, 화장실 1개인데 기본 렌트료만 1,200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사는 이 아파트는 주차료도 무료고 강아지 운동장도 있고 해서 너무 좋은데 샌안토니오 아파트는 거의 다 주차료를 따로 내더라고요. 쓰레기 처리비도 따로 내고 해충 방제비도 따로 내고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부담이 될 것 같아서 많이 걱정입니다. <laughs> 여기까지가 저희 집 랜선 집들이 영상이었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한에서 잘 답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더 열심히 편집하고 영상 촬영해서 영상 계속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랜선 집들이 영상 끝! 안녕!